이 드럼이 엄청 오래된 거라고 아까 하셨어가지고.
미국에 갔을 때니까 이게
많이 치셨나 보다, 진짜.
예, 예, 이십 년이 넘은 것
이십 년.
아.
같은데. 예. 아이, 참 이런 걸 시켜.
좀 더 느리게?
<laughs> 아니, 다 다시 해야 되겠다.
<laughs> 다시, 다시.
아유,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. 잠깐만요.
와.
자. 오. 아, 이거는 하... 오. 아, 이거는 하신 거야.
이게 안 되네. <laughs>
아.
아, 됐어.
와.
예.
와.
<laughs> 잘하셔, 잘하셔.
<laughs> 아유, 이거 연습도 안 하고 왜 이러지, 애가 이거.
아, 근데 딱 느낌이
<laughs>
아니, 드럼도 너무 우아해.
왔어요, 지금. 아, 예.